갈라디아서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가, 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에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은 어떤 관계인가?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절의 본문은 예수님은 이제 죽으셨었는데 그 죽었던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고 죽으셨던 예수님을 살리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가장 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왜 이것이 어떤 어, 그, 그 효과가 있는가라고 하였을 때 삼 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분이시고 예수님이 죽으신 분이신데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신데 그 두 분을 통하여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했습니다. 그 은혜와 평강이 어떻게 주어지는 것인가? 사 절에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악한 세계에서 우리를 건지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건지시기, 건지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평강이 있는 거죠. 평강은 이 돈을 주고 살 수가 없습니다.
부자가 된다고 해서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건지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순간, 아는 순간 평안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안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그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를 건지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평강이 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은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주셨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알 때에 은혜가 있습니다. 십자가 사역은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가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들을 통틀어 하더라도 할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대속의 사건, 십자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자원을 다 집중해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은 인간의 죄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죄의 문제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는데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 당대에 유대교에 상당히 열심이었던 사람들, 바울을 비롯해서 바리새인들, 뭐 사두개인들, 그런 사람들은 율법을 배우고 어, 율법을 가르치고 또 율법을 지키면 어, 죄사함이 예, 온전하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구약에 의하여 어, 말씀을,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지켜가고 그리고 그 율법에 의하여서 살아가면 어, 인간에 주어져 있었던 무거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 특별히 제사를 통해서 제물도 드리고 어, 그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줄 알았습니다. 물론 상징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 속죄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의 어떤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 날, 그 속죄일 대제사장이 염소를 바치고 염소를 들로 내보내고 하는 어떤 그 사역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그 날에 모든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어쩌면 굉장히 의미 깊은 그런 속죄일을 지켜내면 그들은 일 년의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라고 믿었고 또 그것들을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아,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우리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면 우리의 모든 일련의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다라고 하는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 그 절기를 지킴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있어서 무거운 짐이 다 해결돼서 그날 그렇게 제사장의 속죄일을 잘 지키고 나오면 엄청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단번에 죄 문제를 대제사장이 해결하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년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다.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일년의 죄를 한꺼번에 해결하듯이 예수님이 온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한 번에 해결하셨기 때문에 대속죄일의 어떤 그 영향력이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영향력이나 비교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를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더 이상의 어떤 구약의 제사를 필요치 않는 직접 제물이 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의 마음은 너무 가볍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그 죄사함, 죄로부터 눌렸던 사람이 해방되었을 때는 어, 엄청난 영광이 임하는 것인데, 어, 뭐 이건 비교도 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예를 들면 어, 스포츠 경기에 역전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어, 야구로 예를, 예를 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구 회 말 마지막에 예, 예를 들어서 일 점 차이로 이겨도 이기는 거예요. 내내 지다가 마지막에 일 점 차이로 이겨도 그 경기는 결국은 이긴 거예요. 계속 지다가요. 마지막 한 회를 남겼는데 그것도 끝에 가가지고 그때 가가지고 딱 일 점 차이로 이겼어요. 그러면 그 게임은 진 게임이 아니라 계속 져왔는데요. 맨 마지막에 이겼기 때문에 이긴 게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역전승이잖아요. 구 회 말에 인생이 그 뭐 구 회 말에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 우리가 종종 듣는데 십자가의 사건이 바로 그런 것과 뭐 비교도 안 되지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이렇게 내내 숨죽이면서 이번에도 또 지나 봐. 이번에도 안 되나 봐. 막 이러고 있는데 그냥 마지막에 한 방에 그냥 싹 역전이 돼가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그 눌렸던 삶은요, 내내 눌렸던 삶이 한 번에 다 풀어지는 거예요. 예, 그렇게 예, 역전되어지는 것, 그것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인간이 사단의 음성을 듣고 예, 사단의 마음에, 예, 사단의 지도에 예, 이끌려서 살아가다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내는 완전히 역전이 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죄에 눌렸던 사람들이 더 이상 죄에 눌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십자가를 의지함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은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속죄함을, 속죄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몸을 그렇게 드리셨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온전한 기쁨이 되고 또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오심은 하늘의 영광이고 땅에는 평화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평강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평안이 우리를 주장합니다. 따라서 이 복음을 마음에 늘 간직하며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은혜와 평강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이 복음에 대하여서 교란을 합니다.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 복음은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뭔가를 더 붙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첨부해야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벽한 것입니다. 예, 완벽한 어, 그 하나님의 일하심, 어, 그 best of best, 가장 그 완벽하고 완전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고 부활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보통 그 사람들은 유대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뭔가 인간의 행위가 따라야 되지 않느냐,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복음 외에 뭔가를 이렇게 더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전하는 복음, 그, 그들도 이제 전, 그들도 기쁜 소식이라고 해서 전하지만 그런 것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혹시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랄지라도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도 뭔가 했어 라고 하는 그 뭐죠? 자기 만족 있잖아요. 나도 숟가락 얹었어. 예를 들어 나도 뭔가 했어 라고 하는 그런 스스로에게 대한, 예, 안 그래도 좀 아, 뭔가 좀 아, 뭔가 좀 부족했던 것 같은데 아, 나도 뭔가 했어, 한 건 했어, 이런 마음들이 이제 물론 인간적으로 뭔 어떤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그렇지 않은 마음은, 그렇지 않을 때는 얼마나 미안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여를 해야 한다라고 할 때 그 기여도에 아, 내가 그래, 난 거기에 그냥 서 있기로 했었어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자신의 어떤 그런 이 자기가 뭔가를 기여했다라고 하는 예, 것이 없으면 그 모임이나 어떤 것에 있어서 상당히 불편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복음은 예, 우리가 예, 뭔가를 이렇게 도와드릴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협력한다라고 하는 말과 복음에 내가 뭔가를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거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복음은 뭐 하나를 붙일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냥 그대로가 완벽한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면 그 자체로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복음이 사람을 완전히 자유하게 합니다. 그 안에 평강을 얻게 하고 기쁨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 사람이 뭔가를 좀 해야 되지 않냐라고 가르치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스스로 기쁨을 갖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내는 기쁨에 동참하는 거 외에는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일들은 대부분 다 그거예요. 세상의 일들은요, 다 본인이 동참할 때 기쁨이 오는 거예요. 근데 복음에는 우리가 그냥 참여하면 되는 거예요. 그 기쁨에 우리가 그냥 정말 묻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뭔가 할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어요. 예를 들어 잔치를 베푸는데 그 잔치에 이 기여를 안 해도 돼요. 에이, 어떻게 그냥 가냐? 우리는 그렇잖아요. 결혼식이 있을 때, 어떤 잔치가 있을 때 어떻게 그냥 그냥 와. 말은 말이 그렇잖아요. 이 그 잔치를 베푼 그 사람들이 그냥 와, 아무것도 안 받을 거야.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어. 환도 받지 않을 거야. 금융도 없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오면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 마음은 이제 초청받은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냥 가? 그렇죠? 어떻게 그냥 가? 아니, 우린 너무 좋아서 그냥 이번에는 그냥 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사람의 마음은 뭐예요? 어떻게 그냥 가냐? 그냥 뭐 좀 어떻게 어떻게 해야 이거 참 난감하다. <laughs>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것은 좀 그래요. 근데 진짜 의미는 기쁘니까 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너무 기쁘니까 그냥 오기만 하면 돼. 자리만 채워주면 되는 거야. 뭐 다른 게 아니야. 우리와 함께 같이, 같이 기뻐하자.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하나님의 기쁨에 함께 동참해라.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어떤 뭔가 행위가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우리의 기여도 하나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기쁨에 함께 동참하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예, 복음에는 그냥 그 복음을 위하여 주어지는 기쁨 가운데, 행복 가운데 그냥 함께 그것을 기뻐하면 돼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같이 기뻐해 드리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그것이 믿음이에요. 예, 네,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예, 구원은 그렇습니다. 구원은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시니까 나도 그 기쁨에 나도 함께 동참하자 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예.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는 그 기쁨에 동참하는 일들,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게 또 너무 놀라운 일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 일에 예, 바울과 같이 예, 그리스도의 종으로 쓰임받는 삶을 살면 누리며 또 기쁨을 나누며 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